에이루트 건축사 사무소의 강정윤.
이창규입니다.
네, 저희는 2015년에 사무실을 스튜디오 형식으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제주도에서 우리에게 고유한 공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소식을 접하고 굉장히 기뻤고요. 지금도 사실 문득문득 굉장히 행복합니다. 심사장에서 저희에게 되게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 아름다운 근거를 바탕으로 아름다운 건축을 하고 있다라고 하신 말씀이 되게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집을 지으셨어야 됐어요. 그래서 예산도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직접 설계하고 시공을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제주에 내려오게 됐고, 잘 짓는 과정 중에 주변에서 좀 프로젝트 문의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좀 열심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제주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주에서 대학 생활까지 했기 때문에 제주도에 내려왔을 때 좀 지루하기도 하고 좋으면서도 굉장히 복잡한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 옆에 강정윤 소장이 있으니까 서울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들이 뭔가 굉장히 재미있었고, 그래서 저희 건축이 조금 더 깊어지고 또 넓어지면서 보편적으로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서양에서 많이 건축적인 작업들이 오다 보니까 그 서양의 텍스트들, 개념들을 이곳에 이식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 소장도 그렇고 되게 존경하는 건축가 분 중에 이제 조정우 선생님도 있고 정경호 선생님도 계신데, 이 땅의 문제는 이 땅의 해결법으로 해야 된다, 그 말씀에 되게 동의를 해서 저희는 조금 더 쉬운 말로 건축을, 그리고 우리 한글로 좀 건축을 얘기했으면 좋겠다.
백해는 조경가의 작업실 겸 카페로 계획된 건물이고요. 자연과 건물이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그리고 제주의 빛과 어둠을 어떻게 건물과 조화시킬지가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건물을 이렇게 좀 나누고 그 사이에 제주의 자연을 넣으면 좋겠다. 그리고 동이 떨어져 있을 때 이렇게 회랑으로 연결해서 걸어 다니면서 건물과 자연을 보면서 그 조화로운 구성들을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조경가랑 좀 이야기를 하면서 내부적인 경관을 좀 만들면 좋겠다라고 협의를 했었고, 그래서 땅이 이렇게 있으면 3m에서 3.5m 땅을 이렇게 팠습니다. 제주의 지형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질 때까지 팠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건물을 굉장히 단순하고 그냥 모던하게 자연과 대비되도록 넣었거든요.
저희가 그 현대적인 공법이나 재료를 가지고 한국적인 정서를 만드는 목구조에 관심이 많이 있어요. 청수 목월재 같은 경우는 저희가 2016년에 이제 결혼을 하면서 집 대신에 사무실로 지은 것이고요. 2016년에 설계를 진행을 했고 그 이후에 뭐 시간이 날 때마다 비용이 생길 때마다 <laughs> 직접 현장을 운영하면서 2022년에 완공한 사무실입니다. 제주의 풍경에 잘 녹아드는 한옥의 구성을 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고요. 숲 올레를 들어와서 트인 미음자 집의 구성을 하고 있고 또 이 숲을 향해서 열린 그런 대청 공간을 만들고 싶었고요. 땅의 높낮이들에 따라서 공간의 설정을 다르게 해서 단차를 좀 다양하게 두고 또 경량목 구조를 활용해서 두텁고 무거운 중목 구조의 보나 기둥도 사용을 했고 또 한지나 삼베 같은 친숙한 소재를 가지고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했고요. 나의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한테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제주 어머니 집을 제주를 굉장히 직역해서 지은 집이었거든요. 그 이후에 제주를 은유적으로 담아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나의 집을 지었고 청수 목월재와 마찬가지로 서양식 구조나 또 현대적인 그 재료를 가지고 목구조를 실험한 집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제주 풍토에 어울리는 디테일들을 풀어보자 해서 지은 집입니다. 한국적인 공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좀 고유한 공간들, 한국 사람들이 좀 편안해하고 이런 공간들에 좀 관심이 많고 한국이 근대화를 겪으면서 끊겼잖아요, 맥락이. 그래서 그 맥락을 조금씩 이어가는 것들도 관심을 두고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산간 마을의 한라산에서부터 이어지는 어떤 녹지의 축이라든가 혹은 어떤 마을에서는 미세한 지형과 주변의 돌담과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또 해안가 마을에서는 바람의 영향들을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지역의 건축을 읽어내는 거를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느 지역에 가든 그런 것들을 순발력 있게 찾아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다른 지역에서도 또 서울이라는 대도시 같은 곳에서도 저희만의 시각을 가지고 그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건축적인 디테일 같은 것들도 저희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조금 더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